여리를 지키지 못할지도 모른다.
그리 원한이 더 차오르거라.
지난 회차 정말 스펙타클했었죠? 이제 대놓고 인간처럼 나오는 팔척귀가 친숙하기까지 합니다.
귀궁 완전 재밌어요.
오늘은 꼭 짚고 넘어가야 할 세 가지 미스테리를 추측해보려고 해요. 첫째, 팔척귀가 왜 윤갑의 혼을 토해냈을까? 둘째, 광화문집에 들어있는 100년 전 사건, 최연우가 목숨 걸고 지키려 했던 가문의 비밀은 무엇일까? 셋째, 팔척귀가 지금 노리는 타깃은 과연 누구를 가리키는가? 정말 궁금하고 가려운 부분 아니실까요? 이 모든 진실을 이번 영상에 담았으니 끝까지 놓치지 마세요. 드디어 용담골에서 100년 전 비밀이 드러납니다. 광화문집에는 연종대왕과 무관의 비극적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죠. 100년 전 조선은 북방 오랑캐의 침입으로 혼란에 빠졌습니다. 젊은 왕 연종대왕은 왕권을 강화하기 위해 용담골로 직접 군대를 이끌었습니다. 용담골은 국경 근처의 전략적 요충지이자 전쟁의 승패를 결정할 핵심 지역이었죠. 하지만 이 전투는 그리 쉬운 전쟁이 아니었습니다. 연종대왕의 곁에는 충직한 무관이 있었어요. 그는 뛰어난 무예와 패기로 왕의 신뢰를 받았지만 사대부의 시기와 음모에 휘말리게 됩니다. 광화문집은 비극의 전말을 적나라하게 드러내죠. 용담골과 깊은 인연이 있던 무관은 용담골 마을 사람들에게 임금보다 더한 소중한 존재였어요. 그러나 연종대왕은 사대부의 지지를 얻기 위해서 또한 자신의 안위를 위하여 무관을 희생양으로 삼게 됩니다. 임금은 무관과 그의 부대를 적진에 고립시키고 지원군을 보내지 않았죠. 전투는 가까스로 승리했지만 결국 무관은 왕가에 배신당한 채 억울하게 죽었고 용담골 주민들 또한 한 나라의 백성임에도 불구하고 왕실의 방치로 결국 오랑캐에게 대량 학살당하고 맙니다. 이 억울한 죽음들이 뭉쳐져 팔척귀라는 강력한 원한기가 탄생했죠. 팔척귀의 중심에는 억울하게 죽은 무관의 원혼이 중심에 있었고 그의 복수심은 100년이 지난 지금도 왕가를 노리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 비극에는 또 다른 그림자가 드리워져 있어요. 최연우의 고조부는 무관의 죽음을 은폐하며 왕실로부터 막대한 권력과 부를 얻게 됩니다. 광화문집이 공개되면 최연우 가문은 반역 공모자로 낙인 찍히고 왕가의 정통성마저 흔들릴 위기에 처하게 되죠. 명예가 목숨보다 중요했던 시대에는 아마 상상조차 하기 힘든 일이었을 듯 합니다. 최연우는 광화문집을 되찾기 위해 용담골에서 여리 일행을 막으려 하지만 외다리 귀신의 폭로로 그의 계획은 위태로워집니다. 5년 전 척회, 지금의 외다리 귀신은 광화문집 때문에 죽임을 당하게 되었죠. 이제 강철이와 여리는 그 비밀을 세상에 드러내려 합니다. 하지만 팔척귀는 이를 그냥 두지 않을 겁니다. 팔척귀는 광화문집의 진실이 공개되길 바라면서도 자신의 복수심을 채우기 위해 더 큰 계획을 세우고 있으니까요. 그리고 그 중심에는 바로 여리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충격 장면. 팔척귀가 윤갑의 혼을 토해낸 이유가 드러납니다. 여리의 강력한 신기는 팔척귀를 천도하거나 제압할 수 있는 유일한 힘이죠. 팔척귀는 여리의 감정적 약점을 노려 그녀의 신기를 약화시키려 했어요. 윤갑의 혼을 풀어줌으로써 여리와 강철이 애정의 균열을 만들고 그녀의 마음을 흔드는 교묘한 모략을 꾀하죠.
13회에서 윤갑의 혼은 여리 앞에 나타나 과거의 추억을 떠올리게 합니다. 왜 나를 배신한 건지 묻는 윤갑의 애절한 속삭임에도 여리는 흔들리기 시작하죠. 윤갑은 자신의 모든 것을 빼앗긴 분노에 점점 더 휩싸이게 됩니다. 팔척귀와 풍산은 이렇게 윤갑이 더 큰 원한귀가 되어가길 바라는 거죠. 강철이는 윤갑의 혼과 대면합니다. 내가 여리를 지킬 거라고 강력하게 외치지만 팔척귀는 이 틈을 노려 여리를 더욱 압박하죠. 가뜩이나 비비 사건 때문에 큰 죄책감을 갖고 있는 여리는 멘탈이 무너집니다. 이제 귀궁은 클라이맥스로 들어갑니다. 팔척귀의 진짜 타깃은 바로 여리였던 거죠. 그녀의 영매 능력은 왕가를 무너뜨릴 열쇠이자 팔척귀를 천도할 수 있는 강력한 힘입니다. 팔척귀는 원래 왕 이정을 공격하려 했지만 경기석 때문에 접근이 어려워지자 여리를 새로운 목표로 삼았죠. 풍산이 계속 여리를 납치하려는 이유도 여기에 있겠습니다. 여리의 신기를 무력화하며 왕가를 손쉽게 파괴할 수 있다는 것을 믿는 것 같아요. 팔척귀는 여리의 꿈속에 침투해 그녀의 가장 깊은 상처를 건드립니다. 할머니 업덕의 죽음, 그리고 윤갑의 영혼, 모든 것이 너 때문이야 라는 환영의 속삭임에 여리는 자책감으로 흔들립니다. 하지만 여리는 혼자가 아니죠. 그녀에겐 또 다른 경귀석, 강철이가 있습니다. 강철이는 여리를 지키기 위해 팔척귀와 목숨을 건 대결을 합니다. 여리를 건드리면 가만 안 두겠다는 그의 외침이 용담골에 울려 퍼지죠. 하지만 팔척귀는 이미 이무기의 야광주를 흡수하면서 더욱 강력해져 있습니다. 100년 전 용담골의 비극, 연종대왕의 배신으로 죽은 무관과 주민들의 원한이 뭉쳐진 팔척귀. 그들의 억울함은 광화문집에 고스란히 기록되어 있죠. 연종대왕은 사대부의 지지를 얻기 위해 무관을 희생시키고 용담골 주민들까지 방치해 오랑캐의 학살로 내몬 장본인입니다. 최원우의 고조부는 이 비밀을 은폐하며 가문의 부를 쌓아 영원히 묻힐 사건이 되길 바랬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광화문집을 작성한 건 본인을 위한 하나의 보험이 되길 바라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이제 강철이와 여리는 그 진실을 세상에 드러내려 합니다. 왕 이정은 광화문집의 진실을 마주하며 깊은 고뇌에 빠지죠. 왕가의 과거 죄를 공개하면서 조선의 정통성이 흔들릴 수도 있게 되는 겁니다. 하지만 가족을 지키기 위해 팔척귀를 천도해야 한다는 그의 결심은 흔들리지 않습니다. 이정은 여리와 강철이와 함께 천도의식을 준비하며 운명적 결단을 내립니다. 왕과의 죄를 내가 짊어지겠다는 그의 결심이 과연 어떤 결과를 가져올까요? 여리는 멘탈을 부여잡고 자신의 능력치를 최대로 끌어올려 강철이와 왕 이정과 함께 팔척귀의 최후 대결을 준비합니다. 그녀의 능력으로 팔척귀를 천도할 수 있을까요? 아니면 팔척귀의 원한이 또 누군가를 집어삼키게 될까요? 혹시 잘못되더라도 그게 강철이는 제발 아니었으면 좋겠네요. 비비 상 치른 지 얼마나 됐다고. 이번 귀궁 13, 14회는 100년 전 용담골의 비극과 팔척귀의 원한이 충돌하는 운명의 순간이 될 것입니다. 윤갑의 혼은 여리와 강철이의 애정을 뒤흔들 수 있을까요? 팔척귀와의 최후 대결은 과연 어떤 결말을 맞을지 여러분의 뇌피셜도 무척 궁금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온갖 잡기를 물리쳐요.